조이포유 일 분 칼럼, 일산 든든한 교회 송자경 사모입니다.
교회의 울타리를 따라 쭉 심겨진 벚나무와 매화가 꽃망울을 터뜨리며 봄을 알립니다. 이 꽃들의 화려함으로 교인들은 멀리 가지 않아도 해마다 아름다운 벚꽃 축제를 즐기며 행복해합니다. 여름으로 들어갈 무렵에는 매화나무에서 많은 열매가 맺힙니다. 가지들이 교회의 울타리를 넘어 길가로 뻗어서 이웃분들의 매실을 따가기도 하지요. 하지만 서운한 마음보다는 교회가 아름다운 꽃들과 매실을 나눌 수 있음에 감사하며 꽃들이 행복과 기쁨을 주듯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좀 더 넓고 따뜻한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복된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조이포유 일 분 칼럼, 일산 든든한 교회 송자경 사모입니다.
산수유로 시작된 봄은 여기저기 아름다운 빛깔로 대지를 수놓습니다. 춥지도 덥지도 않은 아름다운 봄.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도 이렇게 아름다운 봄날만 계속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봄날만 계속된다면 어떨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따뜻한 봄날에 대한 기대와 감사도 없을 것입니다. 겨울옷을 정리하는 수고는 안 해도 되지만 세월의 흐름을 느끼지 못하여 긴장 없는 생활이 계속되겠지요. 추운 겨울이 있기에 봄날의 햇살이 감사하고 소중하듯 우리의 삶 속에서 고난의 겨울이 있기에 감사도 알게 되며 전능자를 더욱 간절히 찾는 복된 우리들이 될 수 있지요.
조이포유 일 분 칼럼, 일산 든든한 교회 송자경 사모입니다.
천팔백오십 년 어느 날 스토우 부인은 미국의 국회가 도망간 노예를 붙잡아 주인에게 돌려주는 잔혹한 법을 통과시켰다는 뉴스를 접하게 됩니다. 그녀는 흑인 노예들의 고통을 톰 아저씨 오두막이란 책을 써서 알리었는데 이는 남북전쟁의 도화선이 되었습니다. 당시 이 소설을 읽은 링컨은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어서 노예 해방을 선언하게 됩니다. 어느 날 링컨은 스토 부인을 찾아가서 그녀가 담대하게 글을 쓸 수 있었던 이유를 묻자 그 책은 하나님의 작품이며 사랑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사랑이 세상을 바꿉니다.
조이포유 일 분 칼럼, 일산 든든한 교회 송자경 사모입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바르게 잘 산다고 해도 때때로 전혀 예기치 못한 고난을 만나게 됩니다. 이렇게 믿음의 정도를 걷는 그리스도인에게 고난은 마치 터널과도 같지요. 터널이 아무리 길고 캄캄하다 해도 그 누구도 방황하거나 절망하지 않습니다. 잠시 후면 밝은 출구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터널의 삶을 사는 우리는 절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도 소망을 품게 됩니다. 인내를 가지고 믿음의 경주를 하면 반드시 밝은 빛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어두운 인생의 터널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이지요.
조이포유 일 분 칼럼, 일산 든든한 교회 송자경 사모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복의 개념은 소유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가진 것에 대해 큰 기쁨으로 여기며 어떤 자들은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더 많은 것을 가지려 합니다. 진정한 행복은 무엇이 얼마나 많은가가 아닙니다. 많이 가져서 행복하고 적게 가져서 덜 행복한 게 아닙니다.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값진 삶이란 무엇일까 생각하며 그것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경제적으로, 환경적으로 힘든 지금의 상황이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원하는 삶에 초점을 맞추어 갈 때 진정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조이포유 일 분 칼럼, 일산 든든한 교회 송자경 사모입니다.
오드리 헵번은 육십 세를 바라보는 나이에도 유니세프가 원하는 곳이면 어디든 달려갔습니다. 그녀의 발길은 굶주림과 병으로 죽어가는 아프리카를 비롯한 전 세계 어린이들의 슬픈 현장으로 향했고 병에 걸린 아이들을 스스럼없이 만지고 고통 앞에서 눈물 흘리는 장면은 전 세계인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그녀는 아이들을 위한 희생을 오히려 그녀가 받은 선물로 여겼고 늘 살아있음에 감사했습니다. 그녀가 음악의 스타였을 때보다도 전 세계에 불쌍하고 고통받는 아이들을 돕는 손이 되었을 때 더욱 크고 빛나는 아름다운 별이 되어 사람들의 가슴속에 영원히 남아있습니다.
조이포유 일 분 칼럼, 일산 든든한 교회 송자경 사모입니다.
예기치 못한 고난은 우리들을 무척 힘들게 합니다. 우리에게 일어난 해결하기 힘든 불행한 여러 사건이나 환경으로 인해 살아갈 힘을 잃고 있다면 오히려 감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이지요. 우리에게 역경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우리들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찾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약함을 깨달아 자신의 삶을 그분께 맡기는 자들을 찾으시고 그들을 통해 일하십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문제를 그분께 맡길 때 다른 이들에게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을 나타낼 수 있답니다.